KitKat green tea, KitKat original. KitKat green tea, 깊고 진한 녹차 맛. KitKat original, 바삭하고 달콤한 맛. 네슬레 코코아 플랜이란 네슬레사는 네슬레 코코아 플랜을 통하여 코코아 나무 육성, 코코아 농가의 생활환경 정비 등의 활동을 통해 코코아가 적절한 노동조건 하에서 지속가능한 방법으로 재배 수확되어 공정한 가격으로 거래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녹차 본연의 맛을 담은 KitKat green tea. 교토산 녹차의 깊고 진한 맛과 그 속에 녹아든 바삭한 비스킷의 조화를 느껴보세요. 녹차 향과 어우러지는 달콤함이 일상 속 휴식이 되어줍니다. 녹차 본연의 맛을 담은 KitKat green tea. 교토산 녹차의 깊고 진한 맛과 그 속에 녹아든 바삭한 비스켓의 조화를 느껴보세요. 녹차 향과 어우러지는 달콤함이 일상 속 휴식이 되어줍니다. KitKat green tea, KitKat original, KitKat 다크. Have a break, have a KitKat.